안녕하세요, 섭취빌런이라고 합니다. 포켓몬 카페 믹스에서 포켓몬 경험치 뻥튀기 할 때 쓰는 타르트 세트를 만들어 봅시다. 얘네만 맛있는 거 먹어서 불편했어요. 초코맛 꿀꺽꿀꺽 타르트, 딸기맛 말랑촉촉 타르트, 녹차맛 바삭바삭 타르트, 바닐라맛 든든한 타르트, 이렇게 네 가지요. 타르트 바닥에 각각 초코맛, 딸기맛, 녹차맛을 더한 아몬드 크림을 얹어서 구운 다음에 초코, 딸기, 녹차, 바닐라맛 버터크림을 얹어서 마무리합시다.
잘 먹겠습니다. 하필 완성품 촬영 직전에 카메라 엎어가지고 약간 망친 딸기맛 말랑촉촉 타르트를 먹어봅시다. 아우, 너무너무 고소하다. 이 바닥 부분이 정말 고소하고 버터향이 정말 풍부하게 나고 아몬드 크림까지 있어가지고 정말 더더욱 고소한데 딸기맛 크림이 있어서 목 맥히지도 않고 촉촉하게 다 같이 어우러지는 게 정말 좋군요. 파삭 부서져서 깔끔하게 먹기 힘든 편이기는 해요. 뭐 근데 타르트가 그렇지 뭐. 오, 맛있긴 맛있는데 버터 들어간 바닥에 버터 들어간 아몬드 크림에 버터크림을 올려가지고 그런지 조금 느끼하긴 하네요. 좀 쓴 음료, 아메리카노나 차랑 마셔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요즘 카페인에 제한 중이니 두유로. 아... 확실히 녹차 맛은 녹차 풍미 때문에 조금 덜 느끼하긴 한데 그래도 들어간 버터가 있어서 느끼한 편이긴 해요. 이 풍부한 버터 풍미, 타르트의 매력 아니겠습니까? <laughs> 은은한 녹차향에 바삭하게 고소한 거, 부드럽게 고소한 거, 촉촉하게 고소한 거가 다 들어가요. <laughs> 아유, 좋다. 포켓몬스터 경험치 뻥튀기템은 전통적으로 무슨 사탕이었는데 근데 포켓몬 카페믹스에서는 이렇게 맛있고 버터 많이 들어가고 밥도 될 만한 걸 주네요. 카페 알바가 많이 빡센가 봐. 보니까 부케인이 엉덩이에 불 뿜어가지고 스튜 같은 거 끓이고 나몰빼미가 입날 가르기로 당근 썰고 근육몬이 설거지거리 엄청나게 나르고 등등 근로기준법은 지켜지고 있는 걸까 의문이지만 그래도 먹을 건 맛있는 걸로 잘 주네요. 뭐 포켓몬들은 착하니까 맛있으면 봐주겠죠. 포켓몬 카페믹스 타르트 세트 마무리하겠습니다. 안녕.